안녕하세요 여러분, 합격 올인원 기업 위드제니의 임진희 대표입니다. 자, 제가 영상을 빨리빨리 올린다고 했는데 또 바쁜 일정 때문에 지금에서야 올리게 됐습니다. 정말 <laughs> 여러분들 어, 죄송하고요. 요즘 날씨가 굉장히 따뜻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<laughs> 날씨가 따뜻한데 채용 공고는 점점 더 줄어드는 것 같고 또 채용이 있다고 하더라도 면접 방식이 우리에게 익숙치 않은 화상면접, 또 뭐 스카이프로 진행한다고 하고 막 이제 에스케이에서는 무슨 면접이에요? 그쵸? 우리 무슨 영상통화 면접을 이제 진행한다고 하는데 사실은요, 다 똑같습니다. 어차피 면접이에요. 하지만 그래도 화상 면접이 조금은 낯설고 어려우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아주 간단하고 또 여러분들이 정보를 쏙쏙쏙 빼갈 수 있게 짧게 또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. 자, 화상 면접. 여러분들은 화상 면접 하면 어떤 게 좀 떠오르세요? 그렇죠. 음, 우리 뭐 그냥 컴퓨터 또 우리 핸드폰으로 얼굴을 <laughs> 보면서 어, 컴퓨터 또는 뭐 핸드폰으로 이렇게 면접을 진행하는 게 바로 화상 면접인데요. 저는 화상 면접에 있어서 이 부분은 꼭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바로 미리 준비하자입니다. 화상 면접도 제가 직접 정말 경험을 해봤어요. 언제 경험을 해봤냐면 제가 얼마 전에 이제 공공기관과 함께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프레젠테이션을 제가 영상을 찍어서 보내고 또 질의응답은 스카이프를 통해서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분들은 제 얼굴을 보지만 저는 이제 그분들 얼굴을 볼 수 없이 다 카메라는 막아 놓으셨고 음성으로 또 채팅으로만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아무래도 내 눈앞에 바로 어, 그분들이 없다고 생각하다 보니까 조금은 어, 저도 <laughs> 이제 어, 제가 전달하고자 하는 말을 내가 잘 전달하고 있나? 어, 그리고 그분들은 어떻게 느껴지지? 이런 공감의 형성대가 조금 어렵다 보니까 음, 약간은 좀 어려운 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느낀 점은 조금 더 많이 준비하자입니다. 첫 번째로는 면접에서 이제 물어보는 질문들, 자, 자기소개 또는 옆 지원자가 받았던 질문을 내가 이제 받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약간은 있습니다. 하지만 화상 면접에서는 그냥 채팅으로 올라오던 아니면 바로 이제 면접관분들이 질문을 하시면 사실 생각할 시간을 조금 갖기는 힘들어요. 그래서 물론 뭐 살짝 아, 잠시만 시간을 주시겠습니까? 라고 말을 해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면접에서 항상 나오는 질문들, 베스트들이 있잖아요. 자기소개, 지원 동기, 입사 후 포부, 가장 힘들었던 경험, 또 본인이 제공했던 서비스 중에 최고의 서비스 경험, 뭐 장점, 단점 같은 어디 기업에서든 어느 직무에서든 항상 나오는 면접 질문들은 여러분들 완벽하게 준비를 해주시고요. 또 여러분들이 어학에 정말 강점이 있다 또는 이 직무는 어학이 정말 필수적으로 필요한 역량이다 라고 하는 질문들은 역시 영어 면접, 또 중국어 면접, 뭐 일본어가 강점이라면 일본어, 또 베트남이라면 베트남어까지 꼼꼼하게 준비를 해주셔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답변이 완벽하게 될지라도 우리는 음성만으로 전달하는 게 아닌 화면으로 또 전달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항상 제가 강조드리는 이 표정과 또 제스처들까지 완벽하게 준비를 해 주셔야 됩니다. 또 이렇게 화면으로 보이다 보니 조금은 내 모습이 어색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면접관분들이 우리 화면일지라도 나의 답변의 진심을 다 느낄 수 있도록 표정과 또 전달력 있는 보이스까지 꼭 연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이렇게 완벽한 준비가 됐어요. 어, 그렇다고 할지라도 우리 의상은 기본적으로 준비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아무리 편하다고 할지라도, 아무리 우리 집에서 본다고 할지라도 면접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나의 이미지를 정말 최대한 좋게 또 긍정적으로 보일 수 있는 나에게 알맞춤 의상 또 선별해 주시고요. 이 의상에서도 저희 학생이 이미 경험을 했는데 정말 저는 완벽하게 준비를 했습니다. 너무 편안하게 <laughs> 느껴졌던지 어, 상의만 정말 완벽한 이런 정장으로 입고 밑에는 수면 <laughs> 바지를 입고 있어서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. 사람의 무의식이라는 거 살짝 일어났을 때 보였다고 하더라고요. 물론 면접관분들이 거기에 대해서 말씀은 하진 않으셨지만 내가 기분이 안 좋을 수 있으니까, 면접 끝나고 찜찜할 수 있으니까 완벽하게 의상까지 준비해 놓으시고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원테이크로 가다 보니까 또 제가 말을 굉장히 빠르게 했는데요. 어쨌든 이제 마지막 한 가지만 진짜 말씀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점은 꼭 여러분들 유의해주세요. 바로 인터넷 연결. 마이크가 잘 들리는지 잘 들리지 않는지, 화면이 내가 알맞게 나오는지, 또 너무 어둡진 않는지는 반드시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전 정말 이 부분에서 많은 <laughs> 경험을 한, 어, 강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저는 물론 이렇게 만나서 하는 수업도 굉장히 많이 하지만 해외에 거주하는 우리 어, 학생들, 수강생분들, 또 지방에 있는 수강생분들하고도 어, 화면으로 굉장히 많이 수업을 했었고 또 지금도 하고 있는데 어, 정말 저는 이렇게 인터넷 연결이 너무 잘 됐는데 갑자기 안 된다든지 또는 어, 진짜 갑자기 노트북 충전이 너무 빠르게 방전이 돼서 배터리가 꺼진다든지 어떻게 될지 몰라요. 그래서 항상 배터리 충전기 꽂아놓고 해주시고, 또 조명은 나에게 가장 나의 최적화된 이미지를 보여줄 수 있는 조명인지, 또 내가 이렇게 섰을 때 눈 맞춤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, 시선이 너무 올라가거나 아래로 가거나 내가 자꾸 옆을 돌아보진 않는지, 그리고 내 목소리가 정확하게 들릴 수 있는 볼륨은, 어, 내가 정해놨는지까지도 꼭 반드시 꼼꼼하게 준비를 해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화상 면접, 물론 여러분들에게 낯서시겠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세요. 그냥 우리 일반 가족분들, 또 연인분들, 내 친구하고도 요즘 영상통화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. 영상통화를 할 때 내가 더, 아, 나의 최고의 긍정적인 이미지, 또 나를 진정성 있게 보여줄 수 있는 답변을 전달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고요. 앞으로 이천이십 년도에는 어, 점점 더 많은 화상 면접이죠. 어, 영상 면접, 또 정말 많이 스카이프로 이제 면접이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코로나 이슈 때문이겠죠. 그러다 보니 어쩌겠습니까? 우리가 적응하고 또 그에 맞게 또 잘 여러분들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. 또 꼼꼼한 준비가 완벽한 면접을 만들 수 있겠죠. 그래서 항상 practice make perfect라는 말 오늘도 제가 강조드리면서 전 여기서 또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또 이렇게 원테이크로 찍다 보니까 말이 빨라졌네요. <laughs> 여러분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드제니 사이트, 또 제 인스타그램, 또 블로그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댓글 열심히 달아드리도록 하겠고요. 또 유튜브 댓글에도 달아주시면 제가 또 반영해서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. 오늘도 말이 너무 빨랐죠? 하여튼 여러분들에게 키포인트만 <laughs> 전달해드리고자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여러분들 날씨 따뜻해졌지만 아직까지 정말 코로나 때문에 위험하기 때문에 항상 목 관리 잘해주시고 또 튼튼한 체력이 있어야지 우리 열심히 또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식사 맛있게들 하시고 또 정말 영양제도 꼼꼼히 챙겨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들 만나도록 할게요.